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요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복음의 능력으로 영원히 살죠. 몸은 죽으나 영원히 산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살리신 것은 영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자, 진리를 우리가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진리는 아담의 죄로 죽은 나를 예수님께서 살리셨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복음의 능력으로 누구라도 어떤 죄인이라도 영원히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죠. 믿는 순간에. 세상에는 소위 말하는 이방인이라고 불려지는 불신자들이 있고 또 율법주의자들이 있어요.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여러 이방 신들을 섬기기 때문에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고, 다시 말하면은 율법자들은 율법으로 죽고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어서 죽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능력인데 그 율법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으로 죽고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고 다 죽고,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성령은 이 진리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히 구원받죠. 거듭나야 돼요. 아담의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죠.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태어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 그렇다면은 내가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아니고, 다시 말하면은 내가 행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나 내가 무엇을 행해서 죄의 몸이 죽고 죽은 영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을 거두신 영혼이 떠나시고 고개를 떨구시죠. 다 이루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어떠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면서 행위 구원 쪽에 있어요. 내가 무엇을 얼만큼 해야 된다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죠. 복음의 능력, 그 은혜를 누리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는 끊임없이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열심을 내고 한마디로 고통이에요. 평안이 없어, 거기에는. 평안과 참 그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기 때문에 율법은 내가 행해야 돼요.
내가 지키는 거야. 그러나 율법은 지킬 수가 없어. 율법에는 구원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야. 사람의 몸을 입고 빌립보서 2장 8절에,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서 우리 죄와 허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으니 이 진리의 복음을 믿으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죽었고 죄의 몸이, 영은 아담의 죄로 몸은 죽었고 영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의로 말미암아 산 것이다. 로마서 8장 10절에서 간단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늘 강조하는 것이지만은 구원은 은혜로 받는 거예요. 구원받은 증거는 성령을 받은 자. 그 성령은 선물로 값없이 죄를 회개하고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로 죽임당하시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대로 장사지냄 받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복음을 믿으면 믿는 자의 몸, 나의 몸은 아담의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 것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믿는 성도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몸이 죽는 것이고요. 심판은 몸이 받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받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서 둘째 사망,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희고 큰 백보좌 심판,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못에 들어갈 자들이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무서운 심판을 받는 것이죠.
내가 마음으로 믿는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신앙생활인데요. 시인한다는 것은 마가복음 12장 30절 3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예배와 전도야. 다른 일은 할 일이 없어요. 모든 문제 해결이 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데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뭐 부족한 것이 있나요? 없어요. 모든 인생의 문제가 죄에서 오는데 이 죄 문제를 사람의 힘으로는 누구라도 해결할 수 없고 그 죄에서 스스로 벗어날 자가 없는데, 이러한 영원한 멸망 죄로 인하여 저주와 사망 안에 갇혀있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살리셨기 때문에 이 진리의 복음을 믿는 자는 어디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자유를 얻죠. 디모데후서 2장 9절에. 그래서 진리를 아는 것이 그토록 중요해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세상은 진리를 알지를 못하죠. 성령도 몰라. 알지 못하는 성령을 어떻게 받습니까? 성령을 받아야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는데, 다시 말하면 영원히 구원받는데, 그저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상태에서 그저 그렇게 살다가 몸이 죽으면은 그 순간에 영혼은 음부에 들어가서 심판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 심판주로 다시 재림하실 때 심판받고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영원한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죠. 자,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건데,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죠. 이 진리의 복음을 마태복음 7장 6절에서 개에게는 던져주지 마라 말씀하셨어요. 왜? 베드로후서 2장 22절에서 개는 토했던 것을 잠시 후에 가서 또 핥아먹어. 돼지는 깨끗이 씻었다가도 씻겨줘도 다시 또 그 돼지가 사는 우리 에서 뒤둥거려 버리죠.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헛된 수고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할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인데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에서 좋은 것은 취하는 거야. 좋은 것은 무엇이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거. 그러나 22절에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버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사는 거야, 성도들은. 이것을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서 성도의 올바른 행실인데 세마포죠. 창세기서 3장 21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친히 지어 입혀 에덴 동산에 내보내실 때 입혀서 주신 그 은혜가 가죽옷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시죠. 요한복음 1장 29절에. 가죽옷은 형상이고 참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믿는 자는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에서 그리스도 합하게 하여 세례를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것이죠. 죄의 옷을 벗어버리고 가죽옷이 그리스도의 옷이 되는 거야. 예수님 오셔서. 그리고 잠시 잠깐 후에 우리가 이제 혼인잔치에 참여할 때 입을 세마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기는 자로 살아야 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요한계시록 2장 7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끝까지 이기는 자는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말한 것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는 들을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데 많은 믿음의 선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죠. 이사야서 40장 31절에서 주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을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도 피곤치 아니하라. 두려움이 없어. 독수리가 뭐 두려움이 있나요? 뿐만 아니라 말라기서 3장 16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하시죠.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 정직한 자, 거짓이 없는 자, 악에서 떠난 자. 욥기서 1장 1절에서 세상에 속지 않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이기 때문에 세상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비록 죄와 거짓과 어둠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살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좀 구별되게 삶을 사는 거야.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죠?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 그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받기 위해서, 이 땅에서 몸이 살 동안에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야. 자자손손 복을 받고 세상에서 말하는 만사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의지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사는 성도들의 삶은 영혼이 잘된 것이죠. 요한 3서 1장 2절에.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힘써서 수고해서 열심을 내고 노력해서가 아니라 영혼이 잘되면 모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데 되어지는 인생을 살죠. 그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신 것을 입으로 시인하는 거야. 그러면은 모든 세상 환경을 이길 수 있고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고 세상 거짓된 미혹에 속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으로. 그래서 요한 1서 5장 4절 말씀에서는 세상을 이길 힘은 곧 믿음이다. 믿음은 진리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나 김바울 목사는 20년 전에 이제 복음 전한 지가 벌써 한 20년 되는데요. 이 말씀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복음 전하고 또 함께 전도하는 복음 전하는 동역자들에게도 다 이 옷을 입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새겨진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알아요? 자유를 압니까? 마귀에게 지금 잡혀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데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죠. 선악과 먹은 죄인. 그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명예로 권세로 물질로 지식으로 자기를 가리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그러기 위해서 이 땅의 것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열심을 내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결국은 하늘에 대한 소망이 없어. 소망을 땅에 두고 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말라는 세상에 있는 것들이 그토록 좋아 보이는 거야. 육신의 생각으로. 세상의 대표적인 것은 물질인데 돈이 얼마나 좋아, 명예가 얼마나 좋고 지식이 얼마나 좋고 권세가 얼마나 좋아. 전부 좋은 것들만 가득 채워져 있잖아요, 세상에. 그렇죠? 육신으로 사는 사람들을 볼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8장 13절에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나 영으로서 육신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영으로서 육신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악을 멀리하는 거야. 인간의 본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전도서 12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람의 본분으로 사는 것이죠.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로마서 1장 16절 말씀에서 이 진리의 복음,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 오늘 또 이 믿음으로 믿는 자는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죠? 힘이 나죠? 예수 이름 권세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거짓되고 헛되고 미혹하는 모든 세상 여러 가지 환경 물리치고 이기고 승리하는 복 있는 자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